국내에서 서양 미술사를 만나기란 쉬운 일이 아닌데요. 그중 르네상스 바로크 시기를 다룬 작품들이 대거 한국을 방문했었습니다. 바로 국립중앙박물관의 합스부르크 육백 년 매혹의 걸작 전시를 위한 것이죠. 한국과 오스트리아 수교 백삼십 주년을 맞아 추진된 이 전시는 모두 빈미술사 박물관의 작품들로 합스부르크가의 컬렉션을 갑옷, 공예품, 그림까지 아울러 펼쳐두었습니다. 전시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합스부르크가의 컬렉션으로 구성되었는데요. 이 영상에서는 합스부르크 왕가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초상화 컬렉션을 주제로 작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두 개의 머리를 가진 독수리를 문장으로 한 합스부르크 왕가는 유럽에서 대단한 영향력을 끼쳤던 가문입니다. 그 시작은 소소했는데요. 합스부르크 왕가는 중세 현재 스위스에 위치한 합스부르크 성을 터전으로 출발합니다. 합스부르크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게 된 데는 신성 로마 제국 황제 등극이라는 사건이 주요했어요. 선제후들은 강력한 군주를 피하고자 변방의 합스부르크 백작 루돌프 일 세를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로 선출했고, 그 뒤로 합스부르크 왕가가 힘을 얻으며 문화예술도 꽃을 피우죠. 실제 인물들을 그린다는 장르적 특성상 초상화는 중세를 지나 르네상스에 이르러 다시 본격적으로 그려집니다. 십오 세기, 십육 세기 합스부르크의 걸출한 인물들의 초상화를 잘 알려진 르네상스 작가들과 함께 둘러보도록 하죠. 십오 세기 중반 합스부르크 왕조의 막시밀리안 일 세가 오스트리아 대공과 로마 왕에 올라왔습니다. 합스부르크 왕조가 북유럽을 거점으로 하다 보니 초상화를 그린 이들도 독일권 작가들인데요. 베른하르트 스트리겔은 왕관을 쓰고 매끈한 갑옷을 착용한 막시밀리안 일 세의 측면상을 수차례 그렸습니다. 그의 초상화는 독일 일대 북유럽 르네상스를 이끈 작가인 알브레흐트 디러에게도 맡겨졌는데요. 초록색의 배경에 왼편을 바라보는 반신상이 그려지기도 했지만 판화로 이름난 디러였던 만큼 막시밀리안 일 세의 초상화를 판화로도 제작하게 됩니다. 초상화는 아니지만 합스부르크 왕가의 위엄을 개선문으로 표현한 판화는 디러에 의해 만들어졌어요. 막시밀리안 일 세의 뒤를 이어 신성 로마 제국 황제에 오른 합스부르크 수장은 손자인 카를 오 세입니다. 이탈리아는 물론 스페인까지 아우르면서 스페인의 왕 카를로스 일 세로도 불리죠. 카를 오 세의 초상은 이탈리아 르네상스 작가 중에서도 색채가 뛰어난 베네치아 화파의 티치아노의 손길로 탄생했어요. 막시밀리안의 초상과 비교해 자세나 색채는 무척 자연스럽죠? 이뿐만 아니라 티치아노는 개를 데리고 있는 황제 카를 오 세의 초상과 황제 카를 오 세의 기마상을 그리며 통치자 초상화의 모범을 만들어냈다고 평가됩니다. 작품들은 모두 당시 이상적인 군주의 모습을 표현하지만 외모의 특징을 반영한 것도 사실이어서 우리는 이제 막시밀리안 일 세와 카를 오 세를 알아볼 수 있어요. 카를 오 세는 페르디난트 일 세에게 신성 로마 제국 황제를 넘기고 필리피 이 세에게는 스페인 일대를 물려주면서 합스부르크 왕가는 오스트리아계와 스페인계로 나누어집니다. 그래서 이번 합스부르크 육백 년 매혹의 걸작에서는 빈 미술사 박물관에 소장된 오스트리아 계통의 작품들을 볼 수 있는데요. 번외로 강력한 스페인의 군주인 필리피 이 세의 초상도 티치아노에 그려졌답니다.
합스부르크 왕가의 스페인 티치아노에 대한 선호는 계속되어 필리페 이 세의 상징적인 건축물인 엘에스코리알에는 티치아노의 작품이 다수 소장되기도 해요. 합스부르크 왕가의 인물들은 예술 후원과 컬렉션 구축을 위해 십칠 세기에 들어서도 작가들을 후원하고 다양한 작품을 모았습니다. 먼저 스페인 필리페 사 세는 바로크 시대 디에고 벨라스케스, 파울 루벤스를 후원하며 합스부르크에서도 특히 두드러지는 예술 후원자였습니다. 특히 벨라스케스를 궁정화가로 발탁하면서 필리페 사 세 딸인 마르가리타 테레사의 모습이 그의 손에 다수 그려지게 됩니다. 다음으로 독일 기사단장을 맡은 레오폴트 빌헬름 대공의 컬렉션으로 유명한데요. 레오폴트 빌헬름 대공의 브뤼셀 화랑이라는 작품으로 그 컬렉션의 모습이 전해지죠. 빌헬름 대공의 컬렉션에는 그가 살았던 직전의 세대인 십육 세기 베네치아 출신 작품이 주를 이룹니다. 노란색 옷이 눈에 띄는 파울로 베르네제의 동방박사의 경배처럼 색채가 강조된 스타일을 볼 수 있어요. 현재 빈 미술사 박물관에 소장된 작품에는 인물화만이 아닌데요. 정물화는 플랑드르 지방에서 유행했던 장르로 전시에도 많이 걸렸습니다. 특히 꽃은 경제적인 번영으로 얻은 상품인 동시에 필연적으로 시들어 살아있어 죽음을 상징하는 바니타스 도상으로 이해됩니다. 꽃 정물화 중에서도 중국적인 도자기가 병으로 쓰인 것도 있어서 중국풍 취미의 영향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합스부르크의 후원 속에 이루었던 문화적인 번영을 엿보았는데요. 이처럼 후원은 미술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합스부르크 육백 년 매혹의 걸작을 중심으로 주로 빈 미술사 박물관 소장 작품 중 회화 작품에 집중해 모았는데요. 전시에는 갑옷이나 공예품도 많아서 빈 미술사 박물관 홈페이지를 둘러봐도 좋겠습니다. 그 밖에 온라인으로 프라도 박물관에 소장된 합스부르크가 스페인 계통의 컬렉션을 살펴볼 수도 있고 합스부르크 홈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만나볼 수 있으니 초상화를 그려 권력을 시각화할 뿐만 아니라 작품을 수집하며 서양 미술사에 막강한 영향력을 미친 합스부르크 왕가의 모습을 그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.